손가락 관절 움직임을 최소화시키기 때문에 관절을 움직이는데 아프지 않고 편리하다고 하셨고, 아픈 사람들은 쓰기 편리하고 음식을 집기 편하다고 하셨습니다.
장비 필요 없이 즉 환자 검사 손쉽게 병원 밖에서도 검사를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네, 맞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와이어가 삽입된 레진 시편을 만들었습니다. 이 레진 시편을 교정용 트리머를 이용해 일 차 연마를 한 뒤 팔백 번, 천이백 번 탄화규소 페이퍼.
네.
같이 걷던 노래 그때 그 거리를 이제 혼자 아닌 너와 둘이 걸어 다시 오른쪽에 나란히 발 맞춰 같은 노래를 부르죠.
Well, I should probably warn you, I'll be just fine. No offense to you, don't waste your time. Too high to bring me down. Can't nothing bring me down. I said, can't
네, 안녕하세요. 오늘 개회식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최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취업 창업의 날 산학협력 성과 EXPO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개회사는 송승호 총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총장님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매년마다 하는 이 행사이지만 해마다 힘드셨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 아까 오전에 지금 뭐 저 뒤에서도 여전히 에, 커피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 무려 천 잔이나 나갔다고 아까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어, 성황리에 에, 그래도 잘 진행되고 있어서 어, 너무 뿌듯하고 어, 역시 어, 대학의 이런 행사들은 강의실에서만 해서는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제 대학은 이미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교육혁신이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 현재 진행 중이긴 합니다만은 대학의 어떤 정규 교과목보다 당연히 정규 교과목도 중요하겠지만 그 이외에 오늘과 같은 이런 비정규 프로그램들이 대단히 중요해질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취창업의 날의 행사는 대단히 의미가 있고 우리가 우리 대학이 이런 교육혁신에 앞장서고 있다라는 자부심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축사를 어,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정상길 이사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창의와 품성과 봉사의 역량을 갖춘 인재를 배출하기 위해서 지난 삼십 년 동안 우리 대학은 지속적인 발전을 거듭해왔습니다. 취업으로는 충북 일 위와 전국 제삼 위의 취업 유지 능력을 갖춘 대학으로 우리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취업 창업의 날을 맞아서 우리 대학의 모든 구성원들이 열정이 여기에 녹아있는 뜻깊은 자리가 마련된 것을 기뻐하고 축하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청년 취업 창업의 날 행사를 축하드리며 여러분의 앞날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늦가을의 하늘보다 푸르른 청년들의 열정과 패기가 가득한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취업 창업의 날 행사를 축하드립니다.
개교 삼십 주년을 맞아 개최되는 이천이십이 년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취업 창업의 날 및 산학협력 성과 EXPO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EXPO의 행사 추진 경과와 어, 과연 앞으로 어떤 일정이 있는지 발표가 있겠는데요.
어, 취 창업지원센터 장혜원 센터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어, 우리 학교는 창의적 전문인재 양성으로 취업 창업 제일대학 실현이라는 비전 아래 우리 학생들이 일 년간 창의융합교육 결과물과 산학공동기술 개발 성과를 발표하는 장을 만들고자 이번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어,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시작해서 오늘 여섯 시까지 진행 예정 중에 있으며 장소는 지금 이곳 그랜드플라자 호텔 그랜드 볼룸과 직지홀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관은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 링크 삼 점 영 사업, 창의융합형 공학인재 양성 지원 사업이 주관하고 있고 취업창업지원센터에서 행사 운영 및 진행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밤낮으로 정말 고생해서 오늘 작품을 내주신 우리 학생들과 또 밤낮으로 지도해주신 우리 교수님들, 그다음 이 행사를 준비해주신 우리 교직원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리면서 행사 추진 경과 발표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테이프 커팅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 둘, 셋을 함께 외치면 어, 우리 감독 교수님들 모두 어, 함께 테이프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어, 무엇보다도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삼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테이프 커팅 있겠습니다. 같이 세주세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대상, 소속, 치위생과, 성명, 장혜님. 위 학생은 이천이십이 년 진로 지원 프로그램 진로설계, 진로설계 경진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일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총장 송승호 축하드립니다. 네, 대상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논문 부문 대상 어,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임상병리과 허니미생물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임상병리과 허니미생물. 위 학생은 충북보건과학대학교에서 실시한 혁신지원사업 이천이십이 씨에이치에스유 취업 창업의 날 경진대회 논문 부문에서 상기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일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총장 송승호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상장, 학과명, 방사선과, 팀명, 렌트겐아트. 위 학생은 충북보건대학교에서 실시한 혁신지원사업 이천이십이 씨에이치에스유 취업 창업의 날 경진대회의 작품 부문에서 상기와 같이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 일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총장 송승호 축하드립니다. 대상, 학과명 작업치료과, 팀명 그 남자 그 여자들 조. 이 학생은 충북보건과학대학교에서 실시한 혁신지원사업 이천이십이 씨에이치에스유 산학협력성과 EXPO 아이디어 사업 경진화 대회에서 상기와 같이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 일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총장 송승호 축하드립니다. 상장 대상 학과명 바이오 생명제약과 팀명 오인조. 위 학생은 충북보건과학대학교에서 실시한 혁신지원사업 이천이십이 씨에이치에스유 산학협력성과 EXPO 경진대회에서 상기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 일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총장 송승호 축하드립니다. 최우수상 수소 간호학과 성명 설화진. 위 학생은 이천이십이 년 진로지원 프로그램 진로설계 이 포트폴리오 경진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 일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총장 송승호 축하드립니다. 최우수상 스마트 반도체 장비과 팀명 비엠티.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세요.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대상 이외에 또 수상자 여러분들을 위한 시상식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오늘 오후 네 시에 바로 이곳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그 시간에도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홍보부스 관람하시면서 어, 우리 연구 성과를 함께 누려보시고요. 취업 창업 정보도 함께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네 시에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안 나오는데? 저희 초음파 실습 장비 하나 사주시면 안 돼요? 이 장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청년 취업 창업의 날 산업, 산학협력 성과 EXPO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로설계 경진대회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논문 부문 수상, 그리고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작품 부문 수상에 이어 이 포트폴리오 경진대회 시상을 진행하겠고요. 링크 삼 점 영 사업 아이디어 경진대회 작품 부문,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의융합형 공학인재 양성 지원 사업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상은 정혜숙 혁신지원 단장님께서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는 학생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간호학과 엄혜진, 위 학생은 이천이십이 년 진로, 진로지원 프로그램 진로설계 경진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일 충북대학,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총장 송승호. 시상금으로는 이십만 원의 시상이 수여되도록 하겠습니다. 간호학과 박나영, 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방사선과 김준혁, 상장 동상 김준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간호학과 방승호, 상장 동상 방승호, 이 내용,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강윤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간호학과 이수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간호학과 김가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뭐 다들 좋은 상을 받았으면 좋았겠지만 뭐 상의 어떤 그 종류가 뭐 그렇게 대단할까요? 예, 그거보다는 일단 여러분들이 그 흘린 땀의 어떤 그 의미가 여러분 남은 대학 생활 하는 동안에, 그리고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생활 하는 동안에 어떤 그, 어, 오래된, 오랜 그 추억으로 남고, 예, 큰 어떤 그 밑거름이, 어려운 일을 헤쳐나가는 밑거름이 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에 그 참석해준 모든 학생들 그리고 열과 성을 다해서 지도해주신 교수님들께 에, 기-, 진심으로 그 감사하고 수고했다는 에, 이런 말씀 드리면서 에, 오늘 행사 공식적인 어떤 그 폐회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